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충청북도 옥천군 군북면 석호리에 위치한 일 년 사 계절 멋진 풍광이 함께하는 자연환경 보존지역, 전원주택지, 그리고 농촌체류형 쉼터로 적합한 토지면적 이백사 평이 되겠습니다. 에, 이곳 그 군북면 석호리만 하더라도요, 아주 유명하죠. 풍광이 일 년 사 계절 멋진 곳으로 유명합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듭니다. 자, 주변 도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도로는 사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 되어 있고요. 전기시설이 모두 되어 있습니다. 옥천역까지 십삼 분, 옥천 아이씨까지 십 분, 군북면 마트 학교까지도 수용차로 십이 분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양호한 교통망의 부동산 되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뭐 이제야 건강 백세 시대고요. 뭔가 좀 호젓하고, 어, 그런 그, 어, 전원 힐링지인 그런 것이 필요하죠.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참 주변이 멋집니다. 어, 이 호수 석촌호만 하더라도요, 일 년 사 계절 아주 멋진 풍광으로 유명한데요. 아주 여기 사 미터 도로와 바로 접해 있고 호수하고 바로 접해 있습니다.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라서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죠. 자, 조금 큰 틀에서 살펴보겠습니다. 화살표 깜빡이는 노랗게 표시되는 원이 본 부동산의 위치고요. 좌측으로 대전, 그리고 주변에 있는 보시는 바와 같이 사통팔달 아주 교통망이 양호하게 되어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거기다가 또 석촌호의 멋진 풍광이 함께하는 그야말로 건강 백세를 하는 그런 전원주택지, 농촌 체류형쉼터로 적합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토지 연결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어, 자연환경 보존지역입니다. 아랫부분에 초록색에 빨갛게 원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어, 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입니다. 자, 주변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어, 석촌호수와 접해 있고요. 주변이 산으로 옆에 있고요. 참 일 년 사 계절 하루 해가 잘 들면서 멋진 풍광과 함께하죠. 에, 이 석촌호수 하면 이 주변이 그 봄, 여름, 가을, 겨울 단풍으로도 아주 유명하죠. 이렇게 호젓하고 풍광이 좋은 데에서 이렇게 전원주택지 또는 농촌 체류형 쉼터로 이렇게 휴식, 힐링을 하면서 있으면 참 좋겠죠. 대부분 사람들의 로망이 바로 이러한 부동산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주변의 가격이 상당히 높은데 이것도 가격이 적정하게 어, 잘 나왔다고 봅니다. 어, 작지만 이백사 평이면요 적다고 생각하는 것이 않습니다. 사실 이백사 평만 해도 우리가 집을 줘도 이십 평, 삼십 평이죠. 텃밭, 농막, 그리고 자동차 주차장, 그리고 다른 공터, 휴식 공간 다 포함해서 이백 평이면 두 개의 집도 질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무튼 뭐 마음이 맞는 분들이 함께 하셔도 좋고요. 자, 지금까지 제가 충북 옥천군 군북면 석호리에 위치한 주변의 산으로 그리고 멋진 석촌호와 접해 있는 자연환경 보존지역인 전원주택지 농촌 체류형쉼터로 아주 적합한 토지 이백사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백사 평만 해도 두 집 충분히 짓습니다. 농촌 체류형쉼터는 열 평까지 짓지 않습니까? 아주 가격도 좋고요. 자, 지금까지 제가 석촌호에 있는 부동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